이렇게나 작았어요. 뚱냥이 2개월쯤이죠. 처음 주문해본 고양이 화장실 보면서 너무 큰 거 아닌가? <laughs> 정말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했었더랬죠. 나름 잘 사용했는데 놀라지 마세요. 동일인물 맞아요. 4개월 후 뚱냥 냥생 6개월 차 때네요. 네, 지금 키우는 아기 고양이 이렇게 거대 고양이 된답니다. 더 큰 것 같죠? 5개월 후 뚱냥이 7개월 차 때인가요? 많이 비좁아 보이는데 그래도 나름 오랫동안 잘 사용했던 고양이 화장실이네요. 깊이도 넓이도 많이 아쉬웠죠. 그래도 뚱냥이 혼자일 때는 작고 좁은 화장실 2개 놓고 그럭저럭 잘 사용했는데 앞일은 장담하는 거 아니죠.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르잖아요. 고양이가 둘이 됐네. 집사님들, 고양이 화장실은 무조건 크고 넓고 깊어야 해요. 물론 고양이 모래 매트도 마찬가지고 제일 큰 걸로 준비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고양이 생각보다 정말 금방 큰답니다. 저처럼 초보 집사의 흔한 실수 하지 않기로 해요.